다시마전복수산 어, 작년에 뵙고 또 뵙니다. 그죠? 그때는 우리 그 대표님하고 이렇게 인터뷰를 했었는데 어, 반갑고요. 다시마전복수산 업체부터 먼저 좀 소개해 주시죠.
안녕하십니까. 저희는 완도에 있는 다시마전복수산입니다. 저희는 이제 가공, 완 전복 가공 업체이고요. 현재 국내나 홈쇼핑, 해외 수출까지 지금 진행하고 있는 업체입니다.
수출까지 하고요.
네.
다, 뭐 다 전복들도 다 수출하고 가전 노력 다 하고 있지 않습니까?
네.
그죠?
현재 이제 활전복만 이제 취급하다가 현재 이제 더 확장해가지고 가공 전복, 활전복.
무슨 전복? 아, 활전복만 하다가 이제 가공전복도 다 하는.
네. 네네. 네. 확장하기 위해 이제 수출하기 위해서 이제 가공 전복으로 이제 확장했습니다.
요, 요게 이제 좀 특이한데, 그죠?
네. 현재 지금 이제, 이제 개발한 전복하고 비파를 이용한 음료입니다.
예.
이제
비파도 완도서만 난다 했죠. 그죠?
네, 그, 네. 다 완도에서 난 제품으로 만들고 있습니다. 현재 이제 중국으로 수출하고 있습니다.
예, 예, 중국으로.
네네.
국내 시장은 너무 음료 시장이 포화되어 있다 보니까 참 시장을 뚫, 뚫기 힘들죠.
네, 맞습니다. 네.
그죠? 예. 참 전복 음료 마시는 건 참 건강에도 좋은데, 그죠?
네.
다른 것보다도.
맛도 괜찮고 미용에도 괜찮고 비타민도 풍부해가지고 피로회복도 괜찮고.
예.
네.
요 또 다른 것도 좀 소개해 주시죠.
네.
요 다, 어, 한 끼 전복 스테이크도 있네. 그죠?
네. 현재 이제 간편하게 이제 요새는 이제 많이 고객님들께서 많이 손이 가는 걸 별로 안 좋아하시기 때문에 최대한 손이 안 가게
예. 예. 예.
바로 데워서 바로 드실 수 있어요. 이렇게 이제 팩으로 되어 있어서 데워서 바로 식사나 아니면 안주나 해서 바로 드실 수 있게 삼 분이면 바로.
요거는 이제 또 해초 고추장 무침, 간장 무침.
네. 이것도 네. 바로 이제 비빔밥 같이 해초 비빔밥 같이 간장하고 고추장.
그럼 여기 두 개 만 원이라 이겁니까?
네네. 지금 행사하고 있어가지고 원래 지금 만 오천 원이에요.
어. 원래는 시중가는 얼마예요? 만 오천 원인데 오십 퍼센트 이제 인하해가지고 이제 전시회니까.
네네. 네네.
그래.
바로 이것도 똑같이 간편하게 밥, 밥만 있으면 해초 소스 다 있어서 이게 같이 넣고 버무리면은 바로 완성이 돼요.
예. 또 저기 이제 저 안에 가보죠. 이제 슬라이스하고 이런 것도 좀 취급하죠.
네.
그죠?
네네네.
어제 보니까 이제 많이 나갔지 않습니까? 그죠?
네, 지금 다 나가고 지금.
예, 다 나가고 이제
네. 지금 저희가 새로 개발한 이제.
새로 개발한 거.
네네. 현재 이제 다 손 전복이 이제 슬라이스고 이건 통 전복으로 슬라이스 하지 않은 살만.
왼쪽 거는 스-, 슬라이스고, 요 통전복, 음, 살만.
네네.
예.
현재 고객들께서 이제 너무 손질하기 너무 번거롭다.
그렇지?
이 한, 이 한 팩에 다섯 마리가 들어있기 때문에.
한 팩에 다섯 마리.
네.
그리고 이게 내장도 드시는 분도 있지만 내장도 싫다 하신 분이 많아가지고 이제 살만.
예. 저는 내장 좋아하는데, 그죠?
네네.
내장만 좋아하는 사람 있잖아요, 그죠?
네.
예.
그리고 또 따로 내장만, 내장하고 같이 붙어 있는 제품도 있고요.
예, 아,
그리고 이제 내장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제 살만.
그죠.
네네. 그리고 또 한번 자숙됐기 때문에 바로 드시고.
그 사람, 사람 식미가 다 다른데, 내장 좋아하는 사람들, 제일 나이 드신 분들은 다 내장 좋아하는 사람 많잖아요, 그죠?
네네네.
이런 거는 맛이 무미무치한데, 내장은 쿰쿰하면서 좀 맛있잖아요, 그죠?
네. 아, 네, 그렇죠.
그치?
네네.
그럼 옛날에는 이제 다시마 전복수산이 수출이 많이 하다가, 이제 요렇게 이제 가공 제품을 만들어가지고 수출한다는 얘기죠.
네네네.
예. 또 이제 매출도 많이 내야죠, 그죠?
네네네. 맞습니다.
서로 이제 완도와 전복, 어, 소비 확대를 해서 수출에 이제 역점을 두고 있잖아요, 그죠? 예, 예.
네네, 맞습니다.
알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그 뭐, 아무 이제 소비자를 위해 가지고 뭐 한번 다시 한번 더 강조하고 싶은 말씀 주십시오.
현재 저희가 이제 해썹 공장을 하고 있고 지금 깔끔한 네, 해썹, 네네.
아, 직접 공장이 있습니까? 오이엠 안 주고
네, 오이엠 아니고 저희가 가공해서 해썹 그리고 해외 인증까지 다 완성되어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, 네네.
해외 인증까지 받았다.
이기 때문에 안심하고 믿을 수 있게 <laughs> 제조하고 가공하고 있습니다.
예. 예. 예.
네, 잘
또 뭐 어린이들 음료수도, 어? 완도에 비파하고 합성된 전복 그 음료수, 그죠? 이거 참 중국에 많이 수출되니까 중국 사람들 전복을 좋아하니까 한데 우리도 음료 시장 포화됐지만은 좀 건강에 좋은 거 이런 거 전복 에비파를 많이 그 음용하면 좋겠다는 얘기죠, 그죠?
네네네. 네네. 네네. 네, 맞, 네네, 맞습니다.
예. 오늘 인터뷰 고맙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예.